안녕하세요. 그로잉살롱 본점 소연쌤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셀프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단발머리였다가 붙임머리를 한 다음에 머리가 이렇게 긴 머리로 변신했어요. 앞으로는 긴 머리 스타일링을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뭐 잘 모르겠다, 아니면 또 뭐 다른 스타일이 궁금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보여드린 스타일은 긴 머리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여신머리 웨이브 드라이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물은 삼십오 밀리미터 아이롱이에요. 아이롱으로 웨이브 넣어보도록 할게요. 끝쪽은 둥글게 감아주시고 그 다음은 살짝 눌러서 in curl, 그리고 둥글려서 다시 안으로 in curl, 밖으로 아웃 curl, 안으로 in curl을 반복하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다른 시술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여신머리 할 때는 한쪽 웨이브가 아니라 기본적인 이제 물결 느낌과 그다음에 일반 웨이브를 믹스할 거거든요. 처음엔 전체적으로 물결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아이롱을 이렇게 둥글리면서 안쪽으로 in curl, out curl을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끝모발을 안쪽으로 C컬이 아니라 밖으로 아웃 curl로 뒤집어 볼게요. 첫째 단은 안쪽으로 in curl이었고 두 번째는 밖으로 아웃 curl이에요. 이렇게 믹스를 해주시면 훨씬 자연스러운 웨이브 드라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광대 쪽은 볼륨감이 살아야 얼굴이 작아 보이기 때문에 옆선은 먼저 안쪽으로 C컬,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드라이 할 때는 이렇게 뜸을 들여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 이렇게 인아웃을 맞춰주시면서 물결 느낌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저는 이렇게 붙임머리여가지고 짧아요. 속상스. 이제 가장 밑단 머리 해볼게요. 이번에는 물결이 아니라 기본 웨이브 드라이를 할 거예요. 아이롱을 사선으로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웨이브를 감아서 동글동글 감아서 컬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동그란 부분이 위로 올라가도록 컬을 넣고 돌려주세요. 그리고 풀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 연결되는 선에서 감아주세요. 사십오 도로 머리를 감아주시면 돼요. 감아주시면서 이렇게. 자, 웨이브 드라이를 하신 상태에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빗질로 컬을 풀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여신머리 느낌이 나오실 거예요. 뭐 쿠션 브러쉬나 뭐 꼬리빗 아무거나 상관없으세요. 어, 저는 오늘 오 대오 가르마를 했지만 옆가르마를 하셔도 되고 아니시면은 이렇게 뒤로 넘기시면서 올백 스타일을 하셔도 되세요. 이건 이제 본인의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자신의 얼굴형에 맞게끔, 두상에 맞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전 약간 이렇게 앞머리 올라간 거 좋아해요. 이렇게. <laughs> 쉽게 말하면 가르마가 없는 걸 좋아하는 거죠. 혹시나 오 대오 가르마, 쉽게 말하면 커튼뱅 앞머리 드라이가 궁금하시다면은 제 유튜브 아래쪽으로 내리다 보면은 앞머리 드라이 하는 방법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그거 참고, 참고해주세요. 말을 왜 더듬냐. <laughs> 그 영상 참고해주세요. 아, 진짜 이거 너무 거슬린다 이거. 여기 뭐 났어요. 속상스. 자, 이렇게 긴 머리, 여신머리 드라이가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긴 머리 셀프 스타일을 보여드린 거여가지고, 어, 물결 웨이브랑 긴 머리 기본 웨이브 드라이 방법을 믹스해서 보여드렸어요. 이제 앞으로는 더욱 다양한 긴 머리 셀프 스타일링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혹시 아까 말씀드렸듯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